이게 퍼내릅자인데요. 퍼내릅자는 이게 손수가 이렇게 있어요. 이게. 그래서 손수가 옆으로 가면 이렇게 변하듯이 요건 이렇게 입으로 물을 먹기 위해서 손으로 바가지 같은 것으로 물을 퍼낸다는 거예요. 퍼내다. 읍자예요. 그래서 읍하다, 퍼내다 이런 뜻이고, 또 두 손을 모으다. 두 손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인사하는 것을 또 읍이라고 돼요. 그래서 이렇게 바가지로 물을 퍼서 먹을 때 한 손으로만 퍼서 먹지만 이렇게 두 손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 손으로 받쳐들고 먹거든요, 옛날에. 그래서 이게 여기에 쌀포자라고도 하지만 이거 점이 하나 있으면 국이작자예요. 그러니까 국이라는 옛날에 국자 같은 이렇게 된 것을 국이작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데다 물을 떠서 먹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이제 하평법이라고 하는데요. 밑에를 이렇게 거의 비등하게 맞춰준다 이런 뜻이에요. 말막자로 쓰이는데 이게 하지 말라, 아니 없다 막이에요. 원래는 없다. 아니불자하고는 조금 틀리고, 이건 아니불자는 움직이지 않는다 이런 뜻이고, 이 없다 막은 여기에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까 물체가 없다 이런 뜻이에요. 뭔 사물이 없다 이런 것은 왜 이렇게 나왔냐면요, 이런 것도 보통 보니까 부정문에 많이 쓰이죠. 근데 이렇게 여기에 고대에는 여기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풀, 숲이 있는데 해가 서서히 저물게 되면은 이렇게 숲 사이로 서서히 밑으로 내려가서 저 지평선 너머로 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위에 풀초자는 이렇게 풀초변으로 변하고 여기 날일자는 이렇게 변하고 여 밑에 풀초자 두 개는 이렇게 이렇게 됐던 것이 수평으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여기를 이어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이게 고대에는 이게 저물모자예요. 저물모. 이제 저물모자를 이제 만들어서 쓰려고 하니까 요건 말막자로 해서 여 밑에다가 태양이 더 밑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해서 여 밑에다 날일자로 하면은 저물어져 버렸다 이미. 그래서 이게 해가 넘어가면 어떻습니까? 깜깜해서 막막하니 아무것도 안 보이죠. 그래서 막막하다, 없다, 보이는 것이 없다 이런 뜻이에요. 원래. 그래서 이제 요건 <clears throat> 상중하, 여기에 비중이 거의 비등하게 써준다. 1대1대1로 써준다 이걸. 그래서 상중하 상등법이라고 한 거예요. 결구법에 해당되는 거예요. 이게. 이건 참 슬픈 글자인데요. 버릴 기자죠. 우리가 투표하는 것을 자기 의무를 갖다가 안 해버리는 것을 우리가 기권이라고 하죠. 권리를. 그래서 버릴 기자인데요. 이건 엄청나게 연구를 해보면 슬픈 글자예요. 이게 아들 자체예요. 고대 갑골에서. 아이가 태어났는데 식은땀을 뻘뻘 흘리면서 죽어버리는 거예요. 얘가 태어났을 때도 그러고 또 어느 정도 크다가 그러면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도 쓰이고 또 이렇게 해서 아니, 아이 얼굴, 아이 얼굴이 이렇게 거꾸로 돼야 되겠구나. 이것도 입구가 이렇게도 됩니다. 이렇게도. 이렇게 해서 아이가 이렇게 있어요. 아이가 있는데 뭔가 땀을 많이 흘리거나 피를 흘린다든지 아이가 태어날 때 또 잘못 태어난다든지 그러면은 여기 바구니예요. 바구니. 바구니에다 담아서 아이를 갖다 버리는 거예요. 버려버리는 거. 그래서 버릴 기자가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는 출생하다가도 죽고 또 그리고 어느 정도 크다가도 아이가 그러니까 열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열이 너무 높아가지고 죽는 경우도 많잖아요. 옛날에 어린애들은 열병으로. 그래서 이렇게 버릴 기자인데 이제 여기에 인간 세자죠. 세상에 태어나서 이제 버리는 거. 그래서 이게 요건 상중하, 이것도 상등법이라 그러는데 이건 비중을 거의 비슷비슷하게 써줘야 된다. 그래서 여 밑에 이 획수가 나무 목자는 좀 적기 때문에 갈고리를 두툼하게 해줘서 이렇게 좀 굵게 봐주는 거예요.